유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Car Scope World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조용한 혁명을 직접 경험하게 됩니다. 단순히 전기 럭셔리를 재정의하는 것을 넘어 상상 그 이상의 세계로 끌어올린 차량. 바로 이천이십육 머세이디즈 Maybach EQS 육백팔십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닌 운전을 예술로 여기는 이들을 위한 궁극의 전기 럭셔리 에스유브이입니다. 처음 보는 순간부터 Maybach EQS 육백팔십은 남다릅니다. 완전히 밀폐된 블랙 패널 프런트 그릴은 우아한 수직 크롬 스트립으로 장식되어 있으며 단순한 장식이 아닌 상징입니다. 보닛 위에 당당히 떠있는 마이바흐 엠블럼, 미래적인 빛으로 도로를 조각하는 디지털 엘이디 헤드램프. 차량의 모든 디테일이 고급스러움을 속삭입니다. 투톤 페인트, 이십일 또는 이십이 인치 마이바흐 전용 휠, 창문과 차체 라인을 따라 흐르는 보석 같은 크롬 장식. 도어를 열면 자동으로 펼쳐지는 조명이 들어오는 러닝보드는 마치 인사를 건네듯 당신을 맞이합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고요함과 정밀함, 안락함이 어우러진 성역이 펼쳐집니다. 초소프트 나파 가죽, 마이바흐 전용 stitching 패턴, 디자이너 러그 같은 바닥 매트. 그저 앉는 것이 아닌 수작업의 완벽함 속으로 녹아드는 느낌입니다. 전면을 바라보면 MBUX 하이퍼스크린이 대시보드 전체를 가로지르며 펼쳐지죠. 거의 오십육 인치에 달하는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터치, swipe, 음성으로 모든 걸 제어합니다. 이건 대시보드가 아니라 우주선의 지휘 센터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신의 좌석은 뒷좌석입니다. reclining 기능이 있는 executive 시트에는 마사지, 통풍, 메모리 기능이 포함되어 있으며 앞좌석 등받이에 장착된 십일 점 육 인치 스크린, 무선 헤드폰, 폴드아웃 테이블, 은도금 샴페인 플루트가 들어있는 냉장 수납함, 그리고 기분에 따라 변화하는 ambient light까지 제공됩니다. 버머스터 포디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은 서른 개 이상의 스피커로 콘서트 홀처럼 튜닝되어 있습니다. 뒷유리는 전자식 tinting glass로 햇빛도 버튼 하나로 조절할 수 있죠. 그 모든 우아함 아래에는 dual 모터 시스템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최대 출력 육백사십구 마력, 구백오십 엔엠 토크를 발휘하며 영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까지 단 사 점 사 초 만에 도달하는 정숙하면서도 강력한 성능. 백팔 점 사 킬로와트아워 배터리는 최대 육백 킬로미터의 주행 가능 거리. 이백 케이더블유디씨 급속 충전 시 약 삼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차는 속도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부드러움을 위한 것이죠. AIRMATIC 에어 서스펜션, rear axle steering, 그리고 지능형 드라이브 모드가 모든 여정을 벨벳 위를 떠다니는 듯한 경험으로 바꿉니다. 이건 단순한 전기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이건 하나의 메시지입니다. 미래 럭셔리가 어떤 느낌일지를 보여주는 비전. 배출가스 제로, 완벽히 조용한 승차감, 그리고 마이바흐의 유산에서 탄생한 디자인. EQS 육백팔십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하나의 선언입니다. S클래스가 항상 우아함의 정점이었다면 Maybach EQS 육백팔십은 그 전기적 영혼 다시 태어나고 정제되고 혁신된 존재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Car Scope World였습니다. 가능성의 한계를 넘는 자동차를 계속 만나고 싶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을 잊지